자, 이제 여러분들이 단열재하고 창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창호는 여러분들 시스템 창호하고 일반 창호로 크게 나누는데, 시스템이랑 일반 창호를 구분하는 게 뭐냐? 개폐 방식으로 시스템 창호냐 아니냐 나눈 거예요. 일반 창호는 그게 2장을 달든 4장을 달든 10장을 달든 개폐 방식이 미설계 방식밖에 없어요. 좌우로 여는 거. 시스템은 좌우, 위, 아래, 앞으로 제끼고 뒤로 제끼고 다 되는 거. 개폐 방식에 따라서 시스템이 아니냐, 시스템 창호냐, 일반 창호냐로 나눠지는 거예요. 시스템 창호는 요건 지금 3중이에요. 유리가 3장짜리고 요 안에 알곤가스가 들어있고 외부에 은나노 코팅이 돼 있는 UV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게 시스템 창호를 구성하는 겁니다. 요 시스템 창호는 요게 2장짜리 있고 3장짜리 있고, 유리는 대부분 이제 시공 제조사마다 다른데 5mm, 간극 8mm, 5mm, 8mm, 유리 5mm. 그래서 30mm에서 40mm 사이까지 해요. 제조사마다 달라요. 그 미리수가 두꺼운 게 창호의 성능은 더 좋은 겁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22mm에다가 알곤가스 넣고 로이 코팅 유리돼 있고 뭐 그렇죠. 이 알곤가스나 로이 코팅은 외부의 차가운 공기, 플러스와 마이너스 공기의 완충 역할을 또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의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공기에 바로 만나면 뭐 생긴다? 결로 생겨요, 결로. 근데 이 시스템 창호는 결로가 거의 없어요. 예. 가끔 또 어떤 분이 이 알곤가스인데 이거 알곤가스 수명이 얼마나 되거든요. 업체에서는 한 4년에서 5년 본대요. 5년은 이게 빠져요, 알곤가스가. 그럼 다시 채워줘요 이러는데 다시 채울 수는 없대요. 그럼 나중에 이 유리를 갈아주면 되는데 알곤가스가 빠졌다고 해서 창호의 성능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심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요게 시스템 창호다. 요게 2장짜리가 있고 3장짜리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창호에서 유리만큼 중요한 게 이 바입니다. 바. 이 바. 유리는 뭐 가스도 넣었다 그러고 뭐 코팅도 했다고 해서 좋은데 실제 에너지 효율이 열이 제일 나쁜데 사실 이런 바에서 에너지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이런데 시공을 잘 안 하면. 그래서 이 창호 단면을 보실 때 쉽게 말씀드리면 이 구획이 여러 개로 되어 있는 게 좋은 거예요. 구획이 복잡하게 되는 게 쉽게 말해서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봉이 PVC가 있고 알루미늄이 있어요. PVC는 플라스틱이 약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구조체를 잡아주는 이 구조, 이 PVC를 잡아주는 이게 있어야 돼요. 변형을. 그래서 이 안에 보면 금속으로 이렇게 다 잡아놨어요. 금속으로. 이 바가 휘지 않게끔 금속의 공간이 있어요. 공간. 요 사이에 금속. 근데 싼 제품들 잘라보면은 이 안에 이 바를 잡아주는 금속 공간이 거의 없거나 있어도 그냥 대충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 창은 위에서 하중을 받을 거 아니야, 설치하면. 그래서 이 구조체가 밀실하게 만들지 않으면 이런 데서는 에너지 효율이, 열 효율이 많이 떨어지고, 요 PVC의 변형을 잡아주는 금속, 봉강 같은 것도 잘 돼 있는지 봐야 되는데, 대기업 제품들은 대부분 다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회사들이 창호를 만드는 기술이 세계적이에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브랜드 제품은 어지간하면 다 믿고 쓰셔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LG 같은 경우는 품질 보증을 10년 해주죠. 10년. 업계에서 유일하게. 그래서 저희는 LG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자, 개폐 방식 말씀드렸죠. 이런 게 시스템 창호예요. 이런 것들은 환풍 때문에 공기 전환시켜주려고 이렇게 개폐 방식을 하죠. 위아래로 열고 제끼고 하는 것들. 천창도 있어요. 다락방 같은 거 만들면 지붕에다가 만들죠. 애들 좋아하는 거. 이런 것도 다 넓은 범주에서는 시스템 창.